포스팅 300개를 썼는데, 레드센스 수익은 8원, 4원, 10원, 막 이러고 있고, 통장에 찍히는 돈은 계속 0원이고, 이웃은 늘지도 않고 방문자 수는 바닥을 기고 있었어요. 진짜 블로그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한 번쯤 겪어본 완전 번아웃 오는 그 순간 있잖아요. 아, 나만 안 되나? 싶어서 저도 전부 포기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바닥을 기고 있던 블로그를 3년 동안 운영해오면서 1000개 넘는 글을 작성해왔고, 결국에는 일 방문자 수 3,000명, 5,000명을 만들어 냈고요. 결국 체험단과 원고료, 협찬 등으로 수익화를 이뤄낸 세나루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블로그는요. 어, 지금 당장 수익을 내고 싶다면 글자 수 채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해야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 드릴 세 가지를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랄게요. 왜냐면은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이번 달에 당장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체험단, 두 번째 체험단, 세 번째 체험단입니다. 전부 체험단이긴 한데 여러분이 아는 그 체험단 아니고요. 체험단은 돈이 안 되잖아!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나가셔도 좋아요. 다만 끝까지 보시면 5분 안에 후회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공짜 로컨스 가는 거는 물론이고 통장에 돈이 찍힐 수 있는 그런 저만 아는 체험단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체리콕입니다. 에이, 그냥 체험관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체리콕이 제 생각에 진짜 꿀인 이유는 공짜로 먹고 즐기는 건 물론이고, 추가로 현금 만 포인트를 줍니다. 다녀오면 그냥 1만 원을 주는 거예요. 이 포인트가 5만 포인트가 쌓이게 되면 출금을 바로 할수 있습니다. 그러니 매일 아침 출근길이나 점심에 커피 한잔 하면서 체리콕 사이트를 확인해가지고, 내가 갈수 있는 지역이다 하면은 한번 넣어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제가 체험단을 300개 넘게 했잖아요. 여기를 진짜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체리쿡을 얘기를 해야 되나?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광고처럼 보일 것 같아가지고. 하지만 실제로 광고는 일절 없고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 여기 체리쿡 가입시킨다고 한 푼도 받는 게 없어요. 다만 제가 모든 사이트 다 돌아봤을 때 여기가 좋았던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일단 한번 갔다 왔을 때 1만 원 주는 거 외로도 어 제가 여기서 먹었던 음식들이 정말 다 고퀄리티고 맛있었어요. 여기 체리쿡에서 갔다 왔던 데는 청화옥도 있었고요. 청화옥은 순대국으로 워낙 유명하니까 애초에 웨이팅이 엄청 길거든요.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정도로 꽤나 괜찮은 체험단이 많습니다, 진짜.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이 여기가 진짜 고객센터가 완전 짱빨라요, 진짜. 여러분들이 체험단 다니시다 보면은 거의 1대1 응대를 거의 요즘에는 다안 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긴 한데, 체리쿡은 아직도 1대1 응대를 하고 있고, 카톡에서 바로바로 바로 응답해주시고, 굉장히 빠르고, 또 친절하세요. 엄청 친절하시기 때문에, 거의 탑티어입니다. 진짜 고객센터는 탑이에요. 그래서 체리쿡 진짜 추천드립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하는데, 일단은 블로그 리뷰 말고도 영수증 리뷰 있잖아요. 그걸 4개를 해야 돼요. 구글, 카카오, 당근, 네이버 이렇게 네 개를 총 해야 되는데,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이게 오래 걸릴 것 같지만, 각 잡고 해보니까 5분도 안 걸려요, 진짜. 그래가지고 5분 투자해서 1만원 버는 거니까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거 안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또한 체리쿡이 등록된 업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메이저 체험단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빈약하다? 풀이 좀 빈약한데, 그래도 체리쿡 사장님이 좀 대단하신 분 같은 게, 어 광고 따오는 그 업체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체험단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사이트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체리쿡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수익화 방법은 클립하고 블로그 합쳐서 체험단 하는 걸 노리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자면 리뷰노트 같은 대형 체험단 사이트에 블로그 리뷰 플러스 클립 제작. 이렇게 한꺼번에 두 개를 동시에 요구하는 그런 체험단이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아 너무 귀찮다 하고 그냥 넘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게 바로 돈이 되는 체험단입니다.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시키는 만큼 원고료가 무조건 붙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내 통장에 현금이 바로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클립 제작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체험단 간 김에 영상을 1분 정도만 이제 새로 화면으로 찍으면 되거든요. 클립 만드는 법은 제가 지난번에 아, 올려드린 이 카드 영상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5분 만에 배울 수 있으니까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배우신 다음에 클립플러스 블로그 한꺼번에 하는 체험단으로 넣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이거는 히든 미션인데 클립을 만들면 네이버 클립 이벤트에 내가 참여를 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지난달에 또 네이버 포인트 3만 원을 또 받았거든요. 원고료 받고, 네이버 포인트도 받고, 진짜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최근에 리뷰노트도 그렇고, 레뷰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출금하는데 수수료 500원을 내야 되더라고요. 근데 체리쿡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인플렉서라는 사이트를 쓰는 거예요. 이제 인플렉서가 뭐냐면, 여기 전국의 모든 체험단을 한꺼번에 모아서 검색해볼 수 있는 체험단 통합 검색 사이트예요. 일반 사람들은 그냥 동네 맛집, 아니면 자신의 지역만 검색하는데, 우리는 돈을 벌고 싶으니까 원고료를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원고료를 실제로 검색을 해보면 전국에 원고료를 따로 주는 그런 체험단이 검색 결과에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내가 갈수 있는 지역만 확인해서 신청하면은 공짜로 체험도 하고 돈도 받는 그런 블로그가 되는 거겠죠? 자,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첫 번째는 체리쿡, 일본 확인하기. 두 번째, 블로그 클립 한꺼번에 할수 있는 거 하기. 세 번째로는 인플렉서 활용해서 원고료 검색하기입니다. 에이, 뭔가 좀 짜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말고 대단한 거 없어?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별거 아닌 것들을 하고 있지 않아서 수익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영상 만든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바로 별거 아닌 이 짜친 행동들을 안 해서 수익화 블로그를 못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포스팅 300개를 쓰는 그 꾸준함은 정말 대단한 재능인데 그 재능을 수익으로 연결하는 거는요. 정말 이 바로 짜치는 행동들. 이었더라고요. 저는 포스팅 300개 쓸 동안 체험단 하나 넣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왜냐면 하 체험단 하면은 어, 블로그 지수에 좋지 않다. 블로그가 나빠진다. 맛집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소리 너무 많이 들어서 <laughs> 제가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익도 없고, 에드포스트는 하루에 8원, 4원, 10원도 안 나와, 심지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번아웃도 제대로 오고, 블로그도 재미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뭐 블로그 관두기 전에 체험단이라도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넣어봤었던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제 블로그에 쌓여서, 그리고 모여서, 지금은, 아, 진짜 블로그 하길 잘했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그런 돈 버는 기반을 만들 수 있었답니다. 현재 남편이 저한테 60살까지 블로그 해야 된다고 저한테 계속 그러고 있어요. 에이, 60살 이후도 하라고 계속 그러고 있고, <laughs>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 뭐 부모님이라든지 제 친구들. 만족도가 진짜 100%입니다. 너무 좋아해요. 저는 조금 힘들긴 한데 주변에서 굉장히 좋아하고 블로그 하나 잘 키워두면 언제든 내가 원할 때 체험단, 뭐 원고료, 에드포스트 수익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안할 필요가 없겠죠 더 이상 수익 명원에 번아웃 오지 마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음딱 하나라도 좋으니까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체험단 신청도 안해 보셨다면 지금 당장 꼭 넣어 봐야겠죠 그리고 만약에 체험단 관련해서 아니면 블로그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 영상 더보기 란에 보시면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거기다가 연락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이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블로그에도 돈나무가 자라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새나루였습니다. 안녕! 제가 사실 중간에 이제 녹화 다 하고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초점이 안 맞은 게 있는 거예요, 영상이. 근데 그걸 나중에 제가 봐가지고 결국에는 다시 이제 영상을 새로 찍었습니다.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갑자기 화면이 바뀌고 어, 얼굴이 바뀌고 <laughs> 제가 머리를 묶고 있다가 머리를 내렸는데 어쨌든 그래서 좀 머리가 좀 바뀐 것 같고 뭐 이랬던 씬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 초보 유튜버다 보니까 이런 사고가 있습니다. 마치 블로그를 썼는데 저장을 못하고 모르고 꺼진 거야. 그 화면이 갑자기 먹통이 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껐는데. 다시 들어가 보니까 내가 썼던 글들이 싹 날라간 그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슬픈 상태입니다. 슬퍼 보이지 않죠? 텐션 그래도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재밌게 만들고 싶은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유튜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면은 저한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스나루였습니다